AK! w Yeah! j a t a Doo! t e big m o t h e r 안녕하세요! 오늘 아주 정말 재밌는 컨텐츠인데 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어, 정글 가서 1박 하고 올 거예요. 물고기도 잡고 그걸로 요리도 하고 조금 특별하게 한번 날 잡아서 친구들이랑 같이 캠핑식으로 가기로 했어요. 자 그러고 오늘은 또 제가 참오로 스타일. 자 이거 굉장히 비싼 거죠. 시나히라고 괌괌 어, 추장들 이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건데 이게 자이언트 클램, 대왕조개, 대왕조개로 만든 거고 무거워요 이거. 이게 클수록 가격이 비싸고 좋죠. 오늘 저또 코모로 아니에요, 코리안 참오로. 머리는 코리안인데 배는 참으로처럼 나왔죠. 자 하여튼 오늘은 서바이벌식으로 약간 비스무로하게 한번 즐기다 올게요. 자 그럼 거기 가서 뵐게요. 자 잊을 뻔했네요. 오늘 같은 날꼭 마셔야 되는 오늘도 레드불과 함께. 자 그럼 다시 걸로 갈게요. 짙게 <목소리> 마 I'm not sure one, Ooh, that's strong. That's Lexus, bro. Expensive. It's from that's One, two, three. <laughs> but cut even. Give me a bit.

Are you playing uh, car, sky You love, love Korean song? <laughs> We're gonna cook fish, yeah. Anton, we cook fish with coconut huh? juice. Oh yeah! Can do, can do. land nah. Shit, i have to hold it to talk here. 미미 미미 메이크 더 넥스트 댄스 제너릭 블루. She got to do superhero l 슈퍼히어로 랜딩. 카메라맨 보이. Let's go. 지금 친구네 농장 와서 우선 코코넛 땄고 그다음에 뭐 여기 뭐딸거 있나? 사워삽이라고 항암 작용 암에 되게 좋다는 그런 프로츠도 있는데 요런거 있으면 좀따 갖고 가서 이따가 요리할 때 먹든지 하려고요. 이거 괌에서 되게 매운 돈이살라라는 고추, 괌에서 흔히 음식에서 보이는 그 고추 원 재료예요. 이걸로 애들이 더 크게 만든 건데 이게 더 매워요. 이 조그만데 되게 매워. 작은 고추가 맵다. 오늘 요리할 때 이거 써야죠. 잠깐 내려가다가 쇼핑 좀 했죠. 어괌 고추 도니 살라라고 진짜 진짜 요만한 건데 되게 매워요. 그 고추로 이제 오늘 고기 잡아서 요리할 때 넣어 먹을 거예요. 빠갖고 매콤하게. 아찜이 흐른다 찜이 지금 도착했는데 어. 와, 장난 아니다 파도. 파도가 여기까지 올라와요. 여기까지 파도가 쳐. 자 왔으니까 낚시 먼저 준비해야죠. 오늘 뭐 이것저것 할게 많아요. 타이어, 우와. 우선 배고파서 밥먼저먹자밥 캠핑, 캠핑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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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를... 조금 더 일곱 번 일곱 번 넣어줘야 돼용캠 제일 잘생긴 뚱땡이. 오 <laughs> <laughs> h oh, shit, so fat. <laughs> Say something. Say something really nasty. <laughs> 쒯 피쉬 미쉬커커 뭔가 아까 거보단 커요 Skip check, skip that. Oh yeah! Woo! Shit! Yeah, yeah, we got it. Woo! Tanjiang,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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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hn, laughs> <young, laughs> 오늘 먹을. This is all good, ready for dinner, right? Oh yeah, ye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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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down. <laughs> I'm gonna, I'm gonna p u l i n g the the thing AK 근데 뒤에 어버이 없어. 요 음. 어지. 오, 이원 빅원. 어 빅원. 빅원. 업 빅원. 샤빅크 오, 빅원. 오, 오, 디너 디너. 아이. I cái kiểu line, no nothing, ooh, ooh. Mm -hmm. Oh shit, I didn't record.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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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boy. <Why? laughs> Hell yeah, check he that shot. shit out. Oh, we got dinner. Dinner, dinner, chicken dinner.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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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a fish. Fuck yeah, look at that. We right caught a big skipjack that fish, then. That's a fucking yeah, big fish, bro. Yeah. <laughs> Holy shit. <laughs> hey there. <laughs> God, oh. <Yeah. laughs> y e 오라 오라. d a k e picture? God damn i oh, a t a o 내가 잡은 물고기. 아 오늘 두 마리 큰거 잡았죠. Uh. 따단단~~ 흐 Don't sharp Watch o 예 이제 좀 어두워져서 요리도 하고 맥주도 한잔해야죠. 처음 보는 맥주. 내 스타일은 아니다. 약간 독일 맥주 같은데 모르겠어요. 난 처음 먹어보는 거. 광천놈. 시미강. 필리핀어 풋? 예. Filipino food, sinigan. Sinigan fish. Fish. Fresh freshly catched by its guy. It tastes like sour? Yes, sour, sour How mm. about school? Oh, yeah. <laughs> no <problem. laughs> He's not even going to eat his own fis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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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Oh, shit. Do we have to come from that? <laughs> I, don't, I don't eat, but. Today I have to eat. Yeah. Mm, it's good. Is fresh. Have you put that thing right above your eyes? Like that. There you go. Like that. You look like Cyclops <laughs> from X-Men. Yeah. 코코넛 크랩을 찾으러 왔는데 없어요. 아, 이거 얼굴이 안 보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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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붕떠 보이네. 코코넛 크랩. 이걸 잡아먹을까? 작은데. <laughs> 붙었다 이거 하나면 정글 끝이죠 운전 안해도 되니까 또술 한잔 해야죠 코로나 영따개로도 사용하고 파이어 스틱 아, 안주도 있어요 좋네 근데 오늘 잠잘 때 차가 꽉 차갖고 짐이 많아서 잠을 불편하게 자게 생겼네 수분 먹어야 되는데 컵이 없어서 맥주 이거 잘라갖고 여기다 아까 만든 아까 만든 숲 깡콩 넣고 타바스코 많이 뿌렸고 토마토 방울토마토 그러고 오니언피시 맛있어요 내가 생각해도 웃기다 여기다가 뜨거운 숲을 먹고 있으니까 맛있네요 타바스코 많이 넣으니까 필리핀 음식 신나강 제가 잡은 물고기로 요리한 거예요 필리핀 친구가 친구가 지금 잡아왔어요 친구가 코코나 크랩 근데 너무 작아서 먹지는 못하고 나중에 좀 뭐. 영상만 공격 어 공격 칼따 맞았는데 이런 거는 못 먹어요. 너무 작아서 뭐 먹을래면 먹는데 더 오래 살긴 놔둬야죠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근데 얘네가 건들면 기분 나빠. 자, 가라. 올려줄게. 자, 방생. 너무 작아서. 방생. 얘네 이런 락을 타고 올라가요. 빠이빠이. 아디오스. 빨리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가. 좀 더. 빨리, 빨리. 우와. 스파이더맨이네. 암벽 등반을 하네요. 저기 올라가기 떨어질 것 같은데. 와, 약간 파인대를 찾고 있네 발톱으로. 이제 잘라고 누웠어요. 원래 저거 제끼고 저거 제끼고 어, 매트 깔고 잘라고 했는데 귀찮아서 안에 짐들 빼기도 뭐해서 그냥 앞자리에서 자야죠. 뭐 조금 자고 일어나서 새벽에 낚시해야죠. 자, 그럼 내일 봬요. 안녕.